그래서 이번 주에 그 중요한 그 의미는 달이 바뀌는, 예를 들어 팔월의 그 달력이 구월의 그 달력으로 바뀌는 그것만 의미하지 않습니다. 오히려 그 풍수 환경에서 더 중요한 그 의미가 이 속에는 숨어 있다는 것입니다. 왜냐하면 그 양기운으로 그 편중되어 있던 그 오행 환경에서 이 시기부터 본격적으로 그 음양의 그 균형을 찾아가는 바로 그 시작이 되는 그 주가 이번 주라는 것입니다. 이런 의미에서 또 여러분들께서 그 이번 주에 친구나 또 지인이 여러분들에게 그 시원한 그 냉면 한 그릇을 대접을 해준다고 해도 이번 주는 그 피해서 만나시기 바랍니다. 만나시더라도 다른 요리를 선택을 해보시기 바랍니다. 팔월은 그 여름의 끝자락이면서 또 가을이라는 그 계절을 맞이하는, 새로운 계절을 맞이하는 그 준비가 되는 시기입니다. 특히 그 가을의 그 의미 속에는 파종을 하는 그 시기가 아니죠. 바로 수확의 그 시작이 되는 그 중요한 그 시기로서 의미가 있습니다. 풍수에서는 그 먹는 행위가 이 생명력과 그 재물운을 직접 불러온다고 합니다. 그래서 우리 흔히 하는 말이 있잖아요. 먹는 것을 보면 복이 보인다고 합니다. 복이 들어오게 먹는 사람이 딱 보입니다. 아주 주었던 그 수저까지 그 뺏어버리고 싶은 복달한하게 밥을 먹는 사람들이 또 있죠. 이때 그 수제비는 말이죠. 손으로 그 직접 만들어서 또 먹게 되잖아요. 밀가루든 뭐 쌀가루든 이런 자연 소재가 사람의 그 손이라고 하는 사람의 그 구체적인 그 에너지와 직접 그 결합이 된 그런 상징성을 갖습니다. 그래서 수제비는 그 밀가루 반죽을 손으로 그 떼어내는 그 과정에서부터 우리 그 오행이 부여된 이 손의 에너지가 온전히 또 녹아 있게 되겠죠. 풍수적으로 이것은 그 손으로 재물을 끌어당기는 그 행위로 간주가 됩니다. 반죽을 떼어내서 또 끓이는 그 과정은 또 물의 기운과 또 연결이 되죠. 풍수에서 그 물은 재물의 흐름이잖아요. 또 수제비가 물에 그 익어가면서 완성이 되는 그런 시간도 필요합니다. 재물이 흐르고 쌓이는 그 시간을 의미합니다. 그래서 팔월이 가기 전에 이런 시기에 이 수제비 한 그릇 때려놓으면 그때는 그 재물운을 최대로 그 끌어당기는 그 행위로 간주가 된다는 것입니다. 여름의 그 끝자락에서 또 가을의 그 풍요로운 그 기운을 미리 그 받아들이는 그런 그 풍수 상징적인 행위가 되어준다는 것입니다. 특히 그 수제비는 그 모양까지 그 투박하죠. 이 속에는 그 풍수적으로 차별 없는 넓게 그 보편화된 그런 그 우리의 후덕한 그 정서까지 이 속에는 깃들게 된다는 것입니다. 폼나는 그런 음식은 아니더라도 그 속에는 그 정감이라든지 재물운을 굉장히 그 밀착시켜서 우리 그 집안으로 또 불러들이는 그런 그 힘의 기운이 이 속에는 들어있다는 것입니다. 물과 반죽이 또 조화를 이루면서 수제비가 완성이 되는 그 과정은 풍수적으로도 또 물과 그 흙의 조화로 재물운이 또 자라나는 것과 같습니다. 여러분들께서 그래서 이런 가을의 그 풍요를 또 수확을 그 맞이하기 위한 그런 그 돈복을 맞이하기 위한 그런 준비로 또 이번 주에 가까운 그 친구분이나 또 지인 또 아니면 그 가족들도 좋죠. 팔월이 가기 전에 꼭 그 수제비 한 그릇 든든하게 때려 놓으시기 바랍니다. 가을의 그 돈복을 최대한 그 끌어당기는 멋진 그 풍수적인 하나의 그 실천이 됩니다.